나는 솔로16기 라이브 영상 조회수 봐봐. 십 기 돌싱 특집 백만 회를 넘어 현재 백칠십삼만 회를 돌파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십육 기 여성 출연자 단톡방이 또 생겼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인스타그램에 이런 댓글이 달렸죠. 영숙님 빼고 십육 기 단톡방 있다는데 엑스타 되셨나요? 라는 질문에는 여자들끼리요. 어제 저 끼워서 하나 또 만들고요. 갑자기 왜? 셋이서 하는 거 또 있고요. 넷이서 하는 거 있고요. 거기서 항상 말이 많겠죠. 라고 올렸어요. 언니 여출들이랑도 방송 때처럼 다시 친해지면 좋을 것 같다는 댓글에는 그녀가 이렇게 댓글을 남깁니다. 그러기엔 오늘 단톡 만들어 초대해서 여섯 명 전체 모인 단톡은 오늘 오후가 처음입니다. 질리고 누군가 그렇게 당했듯 저 또한 당해보니 정말 아닌 거 아니에요? 너무 늦었고 각자 알아서 맞는 사람들끼리 지내면 될 것 같아요. 라고 올렸습니다. 현재 이런 짤도 돌고 있는 거 보셨죠? 과거 옥순이 디엠으로 언급한 영숙 인스타 팔로우 집착 의심을 하게끔 하는 말이 또 한 번 화제가 되고 있어요. 지금 이런 말도 올라오고 있어요. 영자가 주범이다. 근데 십칠 기 나오면 이런 것들 다 추억으로. 현재 댓글 반응은 라방에서도 상철이 팔로우서 계속 보면서 지 혼자 경쟁한 거 구구절절 썰 풀었잖아. 크크크. 팔로우 그까짓 거 뭐라고 저렇게 하는지 인생엔 중요한 거 존나 없고 할 짓 없나 봐. 개안씨. 진짜 친한 거 맞음? 크크. 옥순이 촬영 당시에도 말 안 했다. 그 자리에서 오해 푼 것처럼 하더니 영숙 나중에 방송 보고 글 올라온 거에 난 사실 방송 보기 전까지도 옥순으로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 자체가 앞에선 웃는 얼굴을 했을지언정 뒤에선 다른 생각했다는 말인데 크크. 지가 할 땐 이유가 있고 지가 당할 땐 뭐가 같다는 것도 웃기지. 주인공 짓 하고 싶었던 거겠지. 영숙이 지 혼자 인스타 쳐올린 거 안 봤냐? 그게 화해하고 싶어하는 태도냐? 미안할 듯 영자 말 믿고 있었는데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